안녕하세요, 뚝딱입니다. 오늘은 그 예전에 눈썹 문신한 게 다 빠져서 문신하러 가려고요. <laughs> 네 시에 예약해놨어요. <laughs> 옛날에 했을 때는 엄청 아팠거든요. 좀 걱정되네요. 근데 요즘은 안 아프다 하는데 이게 또 잘 되는 사람이 있고 안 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저는 잘 먹물이 안 들어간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자, 이제 시간이 다 돼서 눈썹 문신하러 한번 가볼게요. <laughs> 진짜 이상한데 일자 눈썹이네. 일자 눈썹. 야! 너무 앞에까지 오면 안 되지. 마취 약 발랐어요. 이상하죠? <laughs> 걱정된다. 아플까봐.
안 아프시, 안 아프대, 원장님이.
이렇게 결, 다, 결 따라 이래 하는 거 그거지?
응.
눈썹 결 따라?
그렇죠.
눈썹 결 따라 하는 방식이 있고 아니면은 수지라고 화장한 것처럼 되는 것도 있거든요.
네. 네. 아, 뭘 많이 해요?
어머님들은 수지하고 아니면은 여기 결 앞머리만 결 살려가지고 그렇게.
앞, 앞머리만. 아, 앞머리만 결. 수지는 안 그려도 되니까 아무래도 좀 그린 것처럼.
결 따라 해도 안 그래도 되잖아.
결 따라하면 티는 나지. 조금 결이 이렇게 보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눈썹이 어느 정도 있으시면은 결 따라 해도 이제 이게 딱 되는데
아, 아 맞아. 난 눈썹이
음,
아니면은 딱 응.
없어. 어.
그러면은 수지랑 섞으시는 게 낫지 싶어요.
아, 그러네.
음, 음,
앞에는 눈썹이 있는데 뒤쪽으로 눈썹이 없어.
음, 그러니까 앞머리는 결 해도 이제 자연스럽게 묻히는데 뒤에는
음,
음.
음.
알아서 해주시겠지 뭐.
네.
예, 예쁘게 해주세요.
<laughs> 알았어, 해주시.
<laughs> 아, 어. 이게 마취제 바르고 십오 분 있어야 된대요. 근데 마취가 덜 되면 아파.
<laughs>
<laughs> 겁난다. 무섭다.
아니, 완전히 하나도 안 아프다 했어. 잔대, 봤다가.
아, 그래?
응, 그 정도로 안 아프대.
그 정도로 안 아프게 할 수 있나?
응.
칼이, 칼로 이렇게 쳤나?
전문가잖아.
<laughs> 그러면 다행이고.
어.
나 무서워.
두 번 정도 하셨었나 보네요.
음.
맞아요. 두 번 했어요.
아, 어떻게 딱 하네?
리터치까지.
어, 딱 그냥
저 옛날에
음. 근데 지금은 조금 얇,
그네 어릴 때 한 다섯 살 때 그때 하고 이십, 이십 년 넘었지.
음,
어떤 식으로 하고 싶으세요?
그리고 이, 이, 이 년 전에 요즘 유행하는 걸로 해야지.
좀 더 두껍게 해야지. 이건 너무 얇은 것 같아요.
아, 아.
좀. 예.
너무 두꺼워도 안 되고.
네.
음, 적당히.
응, 적당히.
응.
라인 한 번만 더 주세요.
처음에 하면 많이 쑥검댕이에요?
음.
그렇게 안 그랬던데.
수지는 살짝 그래요.
아, 수지는.
올 엠버로 들어가면은 진짜 처 오늘 해도 별로
음,
전에는 많이 안 그랬는데.
수지를 안 했겠지.
응.
그렇다고 너무 식, 수검댕이도 아니고
음,
옛날처럼 그렇진 않겠지.
어, 옛날처럼 막 그렇진 않아요.
옛날에 완전 짱구 눈썹.
나 옛날에도 눈썹 문신 잘한 거 같지요? 옛날에 얇게 잘했대.
네.
옛날엔 그 치고는 뭐.
응.
음, 음. 진짜 엉망으로 오시는 분들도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더 아니 더 이상하신 분도 많아요.
아까 그 아줌마도 이상하대. 완전 갈매기대.
그런 사람 어떻게 해요?
일본에서 그래. 나는 서울서 했잖아, 그래도.
음.
빼주, 뺄 순 없잖아요.
아, 얇아서 그래도 어떻게.
여기서.
어, 얇으면은 독
아니, 다른 사람. 두껍게 막 그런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빼야죠.
아,
빼도 보나더라.
아, 진짜 정확하게 그려주신다. 한치 오차도 없이. <laughs> 엄마도 그때 했을 때 막 이런 거 막 재고했나? 그냥, 그냥 했지, 맞지?
아, 안 하던데. 응, 안 했어.
다 사람은 비대칭이라 가지고.
그쵸.
예전엔 아프셨어요?
응. 마취를 빨리.
이 년 전에 했었는데 그때
음,
마취를 시키라고 금방 하더라고.
좀 아팠다 하더라고요.
음. 이게 어느 정도 시간도 지켜줘야 되는데.
응.
예쁘게 잘 됐어요. <laughs> 자, 오늘은 저번에 심었는 요 깻잎, 쑥갓, 뭐 토마토, 상추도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물, 물 좀 줄게요. 오늘 날씨가 너무 흐리네요. 자, 오늘 우리 집에 꼬마 손님이 왔어요. <laughs> 됐다. 이제 그렇게 주면 돼. 아우, 이렇게 많이 자랐어. 이제 먹어도 되겠다. 좀 이따가. <laughs> 자, 이거 화분에 제가 더덕 심어 놓은 거 이거 오 년째 자라고 있어요. 요거는 둥글레, 요 도라지도 있고, 이건 더덕. 이게 이제 잎이 나가면 잎 요런 거 따가지고 샐러드 해 먹으면 돼요. 지금 연하고 아우 많이 자랐어요. 자, 오늘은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다림질하는 법을 좀 알려달라 그래서 오늘 다림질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주름이 들어간 옷은 좀 다리기가 힘들어요. 근데 이제 이 블라우스인데 이제 카라 있는 거는 카라부터 먼저 다려야 됩니다. 이건 카라가 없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속으로 뒤집어서, 자, 이렇게 속으로 뒤집어서 이제 면 종류는 삼 단 놓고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렇게 스팀을 처음에 이렇게 한번 줍니다. 처음에는. 그리고 나중에는 스팀 안 주고 이렇게 마르게끔 이렇게 한번 다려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당겨서, 자, 여기 또 스팀을 한번 줍니다. 자, 이 겨드랑이 있는데 이리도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다려주세요. 먼저. 자, 스팀을 마르게끔 이제 스팀만 하고 이렇게 한번 다려줍니다.
자, 어깨 쪽은 우마를 대고 이렇게 해주세요. 자, 앞으로 뒤집어서 한번 다리 줘야 돼요. 밑에 한번 이렇게 쓱 하고, 자, 소매 주름이 있어서. 자, 이렇게 산뜻하게 잘 다려졌지요. 면옷은 이렇게 다리 입어야지 깔끔하게 좋아요. 자, 뒤에도 이렇게 잘 다려졌죠?